한 움큼 모래로 움켜쥔 채 결의에 찬 표정을 하고 있는 아이. 전세계 네티즌들의 사랑을 받으며 각오, 결심, 성공의 대표적인 짤로 사용된 이 사진 속 아이는 Success Kid라 불리며 여전히 패러디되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어떻게 이런 포즈를 취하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이 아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냥 재미로 무심코 지나간 사건을 되돌아본 시간, 와빌의 그재무지. 자, 이어폰 꽂고 재밌게 들으세요. 2007년 미국 플로리다주에 살고 있는 저스틴 그라이너와 레이니 부부는 그들의 아들인 세미 그라이너와 플로리다 해변으로 여행을 갑니다. 모래라는 것을 생전 처음 본 세미는 해변가에서 뒹굴기도 했고 땅을 파기도 했죠. 그리고 너무나도 귀여운 이 모습을 엄마 레이니 그라이너가 찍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래를 가지고 놀던 세미가 모래를 한 움큼 집어들더니 입으로 가져가려고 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찰나의 순간이 카메라 속에 담겼고 엄마 레이니 그라이너는 이 사진을 플리커에 올리죠. 다시 말해, 이 사진은 좋았어, 내가 해냈어 가 아니라 좋았어, 이제 먹을 거야 라는 사진인 것이죠. 아무튼 너무나도 귀여운 세미의 사진은 전 세계에 퍼졌고 수많은 네티즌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이후 세미는 성공소년이라 불리며 여러 형태로 패러디되었고 CNN에서는 인터넷에서 가장 유명한 아기라고 소개할 정도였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전세계 수많은 광고회사들은 그라이너 부부에게 연락해 세미의 사진을 이용해 광고를 하고 싶다고 연락까지 할 정도였죠. 그렇게 통신사, 음료수, TV, 티셔츠, 심지어 백악관까지 아무런 생각 없이 올린 사진 한 장이 세미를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기로 만들어주었죠. 그리고 또한 예정일보다 6주나 일찍 태어나 뇌수술까지 받은 세미였기에 세미에게 붙여진 성공소년이란 별명은 그라이너 부부에겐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던 2015년 또 하나의 감동, 또 하나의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세미가 9살이 되던 2015년 세미의 아빠 저스틴 그라이너가 갑자기 쓰러집니다. 세미가 태어나기 전부터 신부전을 앓고 있던 그의 병세가 악화되며 신장 이식을 받지 않으면 죽을 수 있는 상황까지 가게 된 것이죠. 그의 어머니 또한 같은 병으로 사망했기에 가족들은 저스틴을 치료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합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간절한 바람과는 달리 저스틴의 병세는 더욱 악화되어 갔고 더욱이 불행하게도 가족 중 그 누구도 저스틴과 맞는 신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불행 중 다행으로 저스틴과 적합한 신장 기증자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그가 모아놨던 돈을 치료비로 사용하면서 정작 수술비가 부족하게 된 것입니다. 점점 더 고통스러워하는 저스틴, 아내 혼자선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수술비. 이에 주변 사람들은 세미를 이용해 도움을 요청해보는 것이 어떠냐 라고 제안했고, 처음에는 아들을 파는 행동처럼 느껴 반대했던 세미 가족이었지만 별다른 방법이 없자 그들은 그것이 마지막 희망이라는 생각에 자신들의 가족 사진을 올린 뒤 7만 5천 달러 모금 캠페인을 시작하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세미 가족의 사연을 접한 수많은 네티즌들이 후원금을 보내오기 시작한 것이죠. 그들 중 그 누구도 아들을 팔았다며 그들을 욕하지 않았고 ABC News, CNN 등 수많은 언론들이 이 사연을 전하며 초기 목표 금액인 7만 5천 달러를 훌쩍 뛰어넘은 10만 달러, 한화로 약 1억 원에 달하는 모금액이 모입니다. 그렇게 저스틴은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인해 무사히 수술을 받을 수 있었고 세미 가족은 다시 행복해질 수 있었다고 하네요. 우연히 인터넷에 올린 사진으로 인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기가 된 세미 그라이너. 수많은 패러디를 만들며 수많은 사람들을 웃게 만든 이 아이는 후에 자신의 아빠를 살리는 기적을 보여주며 수많은 사람들을 감동에 빠뜨립니다. 아빠가 살 수 있게 된 것이 자신의 인생에서 최고의 순간이라 말한 세미는 이후 예술가를 꿈꾸며 나날이 성장해가고 있다고 하네요.